딸기가 좋아, 딸기가 좋아. 구독, 좋아요. 안녕하세요, 다욱이네.
오늘 먹을 음식은 딸기입니다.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눈꽃 딸기도 준비했어요. 하얀색이라서 눈꽃 딸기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더라고요. 맞지? 씻으려고 열어봤는데
완전 꽃향기 났어요.
맞아. 좀 신기했어요. 좀 새로운 냄새. 그래서 맛도 너무 기대됩니다.
완전 기대됩니다.
그럼 빨리 먹도록 할게요.
안에는 이렇게 하얘요. 완전 하얘. 응?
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진짜 맛없게 생겼어. 맞지 않아?
꼭 하나도 안 달고 실 것 같아요. 일단 첫 느낌은 그래요.
안 익은 딸기.
근데 진짜 파인애플 향도 나고.
오. 과일 향인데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뭔지 모르겠어. 아, 잠깐만, 이거 알 것 같아. 모르겠어. 먹자.
주식쿨 냄새.
<laughs> 주식쿨?
<laughs>
먹어보겠습니다. 어때?
그냥 딸기 맛인데? <laughs>
나도 딸기 맛이거든? 근데 안 익은 딸기 맛나? <laughs>
조금 살짝 덜 익은 딸기?
다시 먹어보자. 좀 큰 거 먹어봐야겠어. 큰 거. 응! 결국 이렇게 먹어봐.
파인애플 맛 살짝 지나갔어.
0.1초?
응.
진? 제가 근데 자른 거 먹은 거랑 이렇게 베어서 먹는 거랑 또 맛 달라.
오케이.
먹어봐. 딸기인데? 좀
덜 익은 딸기 <laughs> 맛이 나요, 저는.
나도.
자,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역시 딸기는
진짜 커.
진짜 달다. <laughs>
빨간 게 더 맛있다.
음.
한 입에 먹어볼까?
음. 행복해?
응. 빨간 딸기가 제일 맛있어. 근데 크니까 더 맛있다.
음.
작은 거보다.
그래? 더 큰 거 한번 먹어볼래. 오, 이거 진짜 크다. 음.
깨물으면 안 되지. 맛있어?
두 개 먹어봐야 돼. 진심이야. 어때? 막 입안에서 막 그 딸기 육즙이 막 미쳐 춤추는 게.
생딸기 주스.
음.
내 입안은 지금 믹서기야. 다시 먹어볼게. 이렇게 하면은 또 비교될 것 같아. 맞지 않아?
음. 그래서 이번에는 색깔이 이렇게 핑크빛 도는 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
핑크빛 도는.
혹시 안 익었을 수도 있으니까.
씨앗이 핑크색, 이거는 빨간, 핑크색이야 진짜.
진짜 핑크.
응. 음? 향이 엄청 강해졌어.
음.
빨간색 먹고 먹어서 그런지.
확실히 이 눈꽃 딸기는 단맛은 적어요. 단맛은 되게 적은데 향이 진짜 좋아요.
어, 맞아.
음.
그러니까 새콤한데 달달함이 없는 좀 그런 맛? 시리얼도 준비했어요. 짠! 되게 고급져 보이지 않아?
<laughs>
우유.
고마워.
좀 이거 알지? 설탕물이 조금 이제 우유에 살짝 우러날 때쯤 먹어야지 달달하고 맛있다고.
맞아, 맞아, 맞아. 음. 음. 이 맛이야. 어렸을 때 어머니가 가끔씩 해주셨거든요. 갑자기 옛날 생각나요. <laughs> 아니.
울어? <laughs>
<laughs> 아니, 우유하고 시리얼 너무 잘 어울려.
음.
지금 제일 맛있을 때 빨리 먹어야 돼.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. 그리고 일반 딸기에 비해 더 단단해.
음.
그래서 그런지 자꾸 아, 덜 익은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드는 거야. 단단하니까.
큰 거 빨간 거.
오, <laughs> 크고 빨간 거 진짜 맛있어.
음? 맛있어? 음.
그리고 어렸을 때 하던 거 있어.
뭐?
이거 이렇게 으깼어.
왜?
이 딸기즙 우유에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.
그럼 딸기 우유야?
리얼 딸기 우유 아닐까? 이렇게 해보신 분들 있지 않을까?
맛있다. 딸기랑 진짜 어울린다. 아침에 딱 간편하게 먹기 딱 좋아. 마지막. 다시 한번 냄새 맡아봐야겠어. 알 것 같은 냄새인데 참 찾기가 어렵네.
어? 나 찾았어.
뭐?
맛.
뭐?
자두 맛 나. 자두 맛.
오. 아, 나도 하는데 이게 그래서 내가 주식쿨 얘기한 게 뭔지 알아? 주식쿨 자두야.
알아.
그니까.
아니, 근데 이거 좀 덜 익은 자두 맛 나. 뭔지 알아?
어.
딱딱한 자두. 응, 찾았어. 아.
마지막 <laughs> 남았는데 드디어 찾았습니다.
진짜로. 만약에 아내분이 겨울에 임신했는데 자두가 먹고 싶다. 그럼 이거 먹어야 돼.
<laughs> 오.
진짜로. 그 맛이다. 근데 꼭 기억해둘 게 있어. 씨앗이 빨개야 돼. 찾았어.
<laughs>
네, 진짜 향이 달라. 신기해. 오늘 새로운 딸기, 눈꽃 딸기 먹어봤는데 냄새부터 맛까지 참 새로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궁금하시다면 한 번쯤? 그리고 좀 맛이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설탕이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러면 뭔가 달달하고 좀 새로운 맛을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.
저도 눈꽃 딸기 처음 먹어봤는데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요. <laughs> 워낙 그냥 일반 딸기가 너무 맛있었습니다, 오늘. 오랜만에 호랑이 기운을 먹었더니 힘이!
불꽃!
구독, 좋아요!
구독, 좋아요! 구독, 좋아요!
구독, 좋아요!
안녕!
<laughs>